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치과 전문의 김진환입니다. 오늘 제가 강의해드릴 내용은 치아 건강에 관해서 강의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건강의 시작점인 치아 건강이 얼마나 여러분의 건강에 있어서 중요한지에 대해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에 대해서 관심 많으시죠? 예. 건강의 정의가 뭔지 아시는지, 건강 제목도 이제 프로그램 제목도 건강 플러스인데요. 이제 건강이라는 게 무슨 의미를, 우리가 관심은 많지만 건강이라는 게 과연 무슨 의미를 갖고 있는지 알아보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건강이라는 단어 자체는 사전적 의미로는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아무 탈이 없이, 신체적, 육체적으로 정신 아무 탈이 없이 생활할 수 있는 상태를 건강이라고 하고요. 몸이 아무리 온전하다 할지라도 뭐 도박에 빠져 있다면 이게 건강한 상태가 아니라고 할 수 있겠죠. 육체적으로만 건강한 걸 의미하는 게 아니라 정신적으로 건강한 걸 의미하고요. 또 뭐 영적으로도 건강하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 뭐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한다면 더할 나위 없이 건강할 것 같고요. 그리고 육체적으로 건강, 아무 탈이 없이 건강한다고 하더라도 주변에서 우리가 보시게 되면 늘 비리비리하고 피곤해하고 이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아무 질병은 없지만 건강하지 못한 상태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건강하다는 것 자체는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거나 우리가 하고 싶은 것들을 마음껏 누릴 수 있는 건강 상태를 얘기하는 거고요. 그렇게 누구나 건강하기를 원하고 소망하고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 중에서 제가 여러 가지 소원들이나 이런 것들을 물어보게 되면 건강을 제일 소원으로 꼽는 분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 네, 그렇죠. 뭐 여러 가지 돈을 많이 벌고 싶다, 나는 가정을 잘 꾸리고 싶다, 이런 것들이 삶의 목표가 있는 분들도 계시지만 건강을 제일 순위로 삶의 목표로 삼고 있는 분들도 많이 계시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건강하게 살 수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이시는 숫자를 한번 보시게 되면 79.05라고 되어 있는데 뭔지 아시겠습니까? 네, 숫자죠. 네, 나이 맞습니다. 예, 그냥 나이는 아니고요. 이게 2011년도 한국인 평균 수명이 이렇게, 평균 수명이 이렇게 됩니다. 79.05니까요. 대략 80세 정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 개 앉아 계신 어머님들도 다 중년이실 텐데, 80세를 산다고 보면 앞으로 한 40년 이상을 사신, 40년, 뭐 30년, 짧게는 30년을 사시는 거고, 저도 딱 이제 절반을 딱 왔는데, 중년이 딱 됐는데, 앞으로 40세를 더 살기를 이제 기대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 평균 수명이라는 거는 점점점 증가돼요. 소득 수준이 증가될수록 증가되거든요. 저희 나라가 한 10년 전, 15년 전만 해도 이렇게 길지는 않았어요. 저희가 소득 수준이 2만 불이 되면서 80세 정도로 이렇게 점점 길어지고 있는 거고요. 앞으로 40년 후면 평균 수명이 훨씬 길어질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조금씩 조금씩 의학기술이 발달하고 소득이 좋아지고 하면서 건강에 관심이 많아지고 좋은 음식들을 많이 섭취하고 운동을 하고 약을 드시면서 수명이 연장되기 때문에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은 아마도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마 100세까지는 충분히 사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거는 뭐 제가 과언을 하는 게 아니라 세계 평균 수명 1위인 국가가 모나코인데요. 모나코 같은 경우에는 89.7세 정도 되니까 90세가 평균 수명이죠. 평균 수명이 90세니까 뭐 10살에 죽는 애도 있고 20살에 죽는 사람도 있고 뭐 이렇게 어린 친구들까지 다 포함해서 90세를 평균적으로 사는 거니까 100세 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는 얘기죠. 그래서 저희 나라 같은 경우도 이제 100세를 꿈꾸면서 살아야 되는 나이가 된 거고요. 여기 계신 분들이나 저나 100세를 향해서 어떻게 살 것인지를 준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가만히만 있다고 100세를 다 살 수 있는 건 아니고요. 그렇죠? 그래서 이웃나라 일본 같은 경우에는 100세를 넘는 분들의 인구 수가 한 4만 명 정도가 됩니다. 굉장히 많죠. 뭐 제가 일본에 가봤더니 지하철에 모든 분들이 다 호호 할머니, 백발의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지하철 타고 다 앉아 계시는 거예요. 예, 저희 나라 같은 경우에는 한 1,000분 정도 돼요. 예, 일본하고 저희 나라가 아직 격차가 좀 심하긴 한데요. 그래도 앞으로 점점점 저희 나라가 발전 속도를 봤을 때는 일본을 따라잡지 않을까. 저희도 한 3, 4만 명 정도는 100세 이상의 인구들이 존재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예전에 이제 흔히들 하는 말로 넌 짧고 굵게 살 거냐 아니면 길고 가늘게 살 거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가늘고 길게란 거는 비리비리하고 골골하면서 오래 살겠다는 얘기고, 짧고 굵게는 난 건강하게 활동성 있게 뭔가 성취를 하고 짧게 그냥 살다 죽겠다 이런 얘기를 하지만 요즘은 많이 바뀌어서 이렇게 호모 헌드레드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굵고 길게죠. 굵고 길게. 굵고 길게 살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한지를 생각해 봐야 될 것 같고요. 결국에는 100세를 사는 게 의미가 있는 게 아니라 건강하게 아무 탈 없이 100세를 사는 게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옛말에도 우리가 건강하게 살려면 밥이 보약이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뭘 먹느냐, 뭘 섭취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건강 상태가 많이 영향을 받는 거고요. 다른 뭐 보약이나 건강식품을 많이 먹지 않더라도 좋은 음식만을 잘 섭취하게 되면 그것들이 건강의 지름길이 되는 거고, 결국 건강하다는 거는 뭐 타고나는 게 아니라 자기 관리에 의해서도 유지가 될 수 있는 거고, 타고난 수명도 있겠지만 그건 뭐 하나님께서 결정해 주신 거고, 저희가 받은 수명을 잘 관리하는 것들이 굵게 살 수 있는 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음식들을 잘 먹어야 되는데 그럼 먹기만 잘한다고 해결이 되는 거냐? 그런 건 아니고요.
잘 먹은 음식을 어떻게 잘 소화하냐가 더 중요한 문제죠. 그래서 이런 소화를 하기 위해서는 위에서 소화를 해야 되고 소장이나 대장이나 쓸개나 이런 소화기관들에서 소화를 잘 해줘야 우리가 그 음식에 있는 영양분을 잘 섭취해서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으실 텐데요. 그 섭취하는 데 아니면 소화하는 데 있어서 가장 첫 번째 단계가 뭐냐면 치아입니다. 치아라는 것이 여러분들이 이제 씹어서 드시고 말도 하고 활짝 웃을 때 이렇게 치아가 보이면서 예쁘게 보이게 하는 기능도 갖고 있지만 가장 중요한 기능은 소화 기능이에요. 저작으로서의 기능이 있기 때문에 치아가 아니면 구강이 소화기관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별로 없으실 거예요. 그렇지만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소화기관이고요. 이 치아의 기능들이 제대로 될 때만이 음식물 섭취가 제대로 이루어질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보시는 대로 음식을 맛있는 삼겹살을 먹더라도 위아래 치아들이 잘 맞물려서 소화가 돼야만 섭취가 되는 거고요. 저작이라는 의미는 위아래 치아들이 맞물려서 음식물을 쪼갠다는 의미를 갖고 있는데, 그래서 구강에서는 치아를 통해서 이렇게 음식물을 쪼개서 위에서 소화를 잘 할 수 있게 돕는 기능도 하지만 직접적으로 입 안에 침이 막 흐르잖아요. 맛있는 걸 보게 되면. 그 침 안에는 소화 효소들이 또 많이 포함되어 있어서 탄수화물 같은 것들이 효소가 작용을 해서 소화가 일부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밥을 여러분 꽉꽉꽉 잘 씹어보시면 단맛이 나잖아요. 소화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단맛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격 급하신 분들은 그 단맛을 못 누리고 소화를 정확히 못하고 드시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소화를 잘 하려면 일단 입안에서 잘 씹어서 넘기는 것이 중요하고요. 잘게 부서진 음식이 위로 내려가서 소화를 잘 돕게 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음식을 잘 섭취하고 소화를 잘 하려면 잘 씹어야 되니까 치아가 튼튼해야만이 소화를 잘 할 수 있는 첫 단계가 되는 거죠. 일단 입 안에서 구강 내에서 소화가 잘 안 된 음식은 위로 넘어가게 되면 위에 부담이 크게 되기 때문에 위에 또 부담이 커지면 소장이나 대장으로 이어지는 소화기관들에 계속 부담을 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영양분 섭취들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해지기 때문에 건강에도 약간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식사를 잘 소화할 수 있는지, 그 치아가 그런 문제가 있으면 안 되잖아요. 치아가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아무리 산의 진미를 갖다 놔도 음식을 제대로 드실 수가 없으신 거고 그림의 떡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치아를 잘 관리하고 어떻게 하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적으로 잘 아시는 대로 치아의 구조에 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이렇게 입안에 보이는 부분들이 이제 치아의 머리, 크라운에 해당되는 부분이고요. 뼈 안에 묻혀있는 부분이 뿌리에 해당됩니다. 뿌리 부분이고요. 저희가 이제 잇몸이라고 얘기하는, 흔히 잇몸이라고 얘기하는 붉은 부분 있죠. 그 살이 치은이 되는 거고요. 그 아래쪽에는 잇몸뼈, 치조골이라는 부분이 이를 잡고 있게 됩니다. 치조골이. 그래서 저희가 이제 잇몸이라고 일반 분들이 얘기하는 부분을 치은과 치조골로 잇몸뼈를 이렇게 크게 두 가지 부분으로 나눠주고요. 그래서 이 부분들을 치주 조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치아를 싸고 있는 기둥이라는 얘기죠. 이런 부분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치아가 이런 구조로 이루어져 있는데 치아가 빠지게 되면 우리가 음식을 못 섭취할 수밖에 없게 되죠. 그래서 치아가 빠지는 원인을 살펴보게 되면 이렇게 충치, 잇몸질환, 외상 크게 세 가지 정도로 나눠질 수가 있게 됩니다. 충치는 잘 아시는 대로 이가 썩어서 까맣게 썩어갖고 빠지는 경우고, 그다음에 잇몸질환이란 건 잇몸이 흔들리게 돼서 이가 뽑히는 경우를 잇몸질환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외상이라는 건 어디 뭐 싸움하다가 맞거나 그러면 이가 흔들려서 빠질 수도 있고, 뭐 식사하다가도 젓가락에 부딪히기도 하고, 아이들 같은 경우에 넘어져서 뭐 이가 빠지는 경우도 있고, 이런 3대 질환을 통해서 이가 많이 상실되게 빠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원인들을 없애야만이 우리가 건강한 치아를 유지할 수 있게 되는 거고요. 개략적으로 충치를 보게 되면 이렇게 세균을 통해서 치아가 까맣게 변화가 되고요. 뭐 충치가 있는 경우 판에서 충치 치료를 하게 되지만 뭐 더 심해지면 그걸 빼야 되는 경우들도 생기는 거고요. 잇몸 질환이라는 거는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일단 입안에 있는 세균들이, 입안에는 항상 세균들이 많이 있게 되는데 그 세균이 잇몸에 염증을 일으키게 되고 치아를 싸고 있는 뼈들이 녹게 되고 그 뼈들이 녹게 되면 이가 흔들리게 돼서 이렇게 치아가 빠지게 되는 거를 잇몸 질환이라고 하고 치주 질환이라고 저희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치주 질환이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는 결국 잇몸뼈입니다. 잇몸뼈, 치아를 싸고 있는 잇몸뼈에 영향을 줘서 우리가 이가 흔들려서 빠지게 되고요. 흔히들 일반인들은 풍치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입안에 바람이 들었다, 치아에 바람이 들었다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하게 되는데 증상은 이제 시리고 붓고 피가 나고 냄새가 나고 잘 아시죠? 많은 분들이 이제 중년 이후에는 뭐 충치로 인해서 뭐 이가 빠지는 경우보다 이렇게 잇몸 질환, 치주 질환이라고 하는 흔히들 얘기하는 풍치로 인해서 이가 빠지는 경우가 대부분이 되겠습니다. 풍치가 생기는, 치주 질환이 생기는 원인을 살펴보게 되면 가장 대표적인 원인은 이제 세균이고요. 세균. 입안에는 세균이 엄청 많이 있습니다. 이런 세균은 번식력이 엄청나서요. 조그만 세균이 하나만 있어도 수십만 마리, 수백만 마리가 퍼지는데 금방이기 때문에 입안에는 항상 더러운 상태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그 세균들이 잇몸뼈에 염증을 일으키게 되는 거고, 잇몸뼈에 염증을 일으켜서 치아가 흔들리고 빠지게 되는 거고요. 또한 이제 교합력이라고 씹는 힘이나 이런 것들이 영향을 줘서 너무 과도한 힘들이 들어가게 되면 이제 잇몸뼈들이 녹게 되는 거죠. 지금 오늘은 이제 세균에 관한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그래서 원인이 되는 세균들을 적정하게 제거해주지 않고 염증이 제거가 안 되면 치아가 흔들릴 수밖에 없고 건강한 음식, 그러니까 건강하게 식사를 하기가 힘든 경우가 되게 되는 거죠. 이렇게 보시게 되면 치아 형태고요. 아까 보신 대로 보시게 되면 치아와 잇몸 사이에는 이렇게 구멍이 있어요. 틈이. 이 틈을 치은낭 또는 치주낭이라고 하게 되는데 포켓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잘 모르지만 이런 주머니가 있어서 이 안에는 세균이나 음식물 잔사 같은 것들이 많이 끼게 돼요.
그래서 요 주머니의 깊이가 한 3mm 정도가 정상적인 깊이고요. 1에서 3mm 정도가. 늘 우리는 식사를 하고 나면 이렇게 세균들이 많이 끼게 되는데요. 그것들이 정확하게 제거가 안 되면 이렇게 벌겋게 염증이 나는 거죠. 이런 정도의 이제 포켓이라고 하는 치주낭이나 치은낭의 경우에 정상적인 경우에는 염증이 있다 하더라도 잇솔질만으로도 우리가 이 염증을 제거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세균을 제거하고 관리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게 조금 더 심화가 되게 되면 안에 있는 뼈들이 녹아서 이 치주낭의 깊이가 3mm를 넘어가고 4mm, 5mm, 6mm 정도가 되게 되면 아무리 열심히 닦아도 세균들이 제거가 안 되고 염증이 제거가 안 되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전문가인 저 같은 치과 전문의를 찾아오셔서 안에 있는 염증이나 세균들을 제거하셔야 되는 거고요. 문제는 이제 치주질환의 가장 큰 특징은 병이 있어도 본인이 자각하지 못하는 거예요. 피가 나고 시리고 붓고 아픈 경우도 있지만 안 그런 경우도 많기 때문에 많이 진행된 후에도 잘 모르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이 정도가 2단계 정도의 진행 상태가 되는 거고요. 3단계 정도가 되면 한 8mm, 9mm 정도 뼈가 녹게 되면 치아 뿌리 정도 끝까지 뼈가 녹게 되는 경우라서 이런 경우도 심지어는 이런 경우도 알지 못하고 그냥 지내시는 분들이 많아요. 지금 여기 계신 분들 중에도 이런 정도의 치주질환을 갖고 계신 분이 많으실 거예요. 이런 정도는 염증이 뿌리 끝에 심하게 있기 때문에 치과에 오셔서 아무리 제거를 해도 제거가 안 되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를 빼야만 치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를 빼는 것 자체가, 발치하는 것 자체가 치료가 되는 겁니다. 이런 경우를 방치하게 되면 주변 치아에도 또 영향을 주게 되고요. 염증이 남아있게 되면 일단은 뭐 여러 가지 안 좋은 영향들이 몸에 미치게 됩니다. 입안에 있는 세균들이 변하게 되고요. 그 세균들이 증가됨으로써 혈액 내에도 세균들이 증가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고 전신에도 큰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뭐 임산부 같은 경우, 임산부의 경우에도 굉장히 안 좋고 아이를 준비하는 자녀들에 있어서 이제 부부들 경우에 있어서 출산율도 아니 임신율도 굉장히 떨어진다는 보고들도 좀 있습니다. 잇몸 질환 염증이 있는 경우에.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자신의 치아 상태가 어떤지를 진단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기가 아무리 들여다보고 멀쩡한데 왜 지에 뽑으라고 하느냐, 치과만 가면 맨날 이를 뽑으라고 한다 이렇게 그러시는 분들이 계셔서 이제 두려워서 안 가는 분들이 계시고, 그다음에 치과만 가면 돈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겁나서 못 간다 이렇게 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뭐 일을 하고 안 하고의 문제는 차후 문제고요. 지금 상태가 어떤지를 알고 문제를 해결하셔야만이, 이가 없어도 잇몸은 살긴 하지만 예전에는 잇몸으로 살았지만 많은 기술이 발달하고 좋아져서 100세를 우리가 살아가려면 건강하게 치아를 수복해야만, 건강하게 치아를 만들어야만 그게 가능한 거기 때문에 정확한 진단을 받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치과 전문의의 진단이 필요하고요. 이분은 저희 병원을 방문하셨던 환자분 사진이신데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잇몸뼈들이 젊으신 분인데도 불구하고 다 녹았어요. 40대가 안 되셨던 분인데도 잇몸뼈가 다 녹아서 이런 상태까지도 생활을 하시고 식사를 하셨다는 거죠. 본인은 이 상태로도 괜찮았다는 거죠. 그렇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평균 수명이 80세인데 80세까지 이 치아로 버틸 수가 없는 거죠.
그 전에, 훨씬 전에 오셨다면 정확한 진단을 통해서 치료가 가능했겠지만 지금 정도의 상태가 되면 거의 다 발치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신 거예요. 젊은 나이에도 치아를 다 뽑을 수밖에 없으셨던 경우고요. 그래서 정확한 진단을 통해서 치료가 우리가 가장 필요하게 되는 거고요. 그 치료라는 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1단계, 2단계의 경우에는 잇몸 치료를 통해서 입안에 있는 세균과 잇몸 뿌리 깊이 있는 세균이나 염증들을 제거하는 게 되겠고요. 3단계에 이제 깊이 염증이 내려간 경우에는 이를 뽑아야 되는 거죠. 예전에는 이제 쓸 때까지 쓰자 이런 말들이 많았죠. 치아는 무조건 뽑으면 안 된다. 안 좋으면 그 다음 치료를 하게 되면 또 망가지게 되고 망가지게 되고 난 치과 가서 이를 다 망쳤느니 이런 얘기를 주변에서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사실은 그렇지가 않고요. 쓸 때까지 쓸 경우에는 후처치나 후속 치료가 없을 경우에는 이게 없으면 어떻게라도 써야 됐었지만 지금은 임플란트도 나왔고 인공치아들을 통해서 치아를 대체할 수 있는 기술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건강하게 쓸 수 있는 치아들을 쓰는 거고 문제가 있어서 더 이상 이 치아를 몇 년 더 쓰지 못할 경우에는 빨리 뽑는 것이 그 염증을 제거하는 길입니다. 그래서 쓸 때까지 쓴다는 거는 예전 생각들이고요. 지금은 치료 기술들이나 이런 재료들이나 장비들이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그 후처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적정한 시기에 뽑는 것도 중요한 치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보신 대로 2단계 정도의 잇몸 질환 정도에 있어서는 치아를 어떻게든 살려서 잘 관리할 수 있는 형태로 만들어야 되는 거고요. 세균들을 제거하고 염증들을 제거할 수 있는 단계가 돼야 되는 거지만 3단계의 경우에 있어서는 이를 뽑고 그 말씀드린 대로 잇몸뼈를 채우고 해서 임플란트라는 시술을 통해서 인공치아를 만드는 것이 건강하게 치아를 유지시킬 수 있는 길이고요. 주변 치아를 보호할 수 있는 길입니다. 안 좋은 치아 때문에 옆에 치아도 영향을 받게 되고요. 그 치아로 인해서 그 치아가 일을 못하니까 얘가 해야 될 일들을 옆에 치아가 담당하게 되니까 옆에 치아가 더 빨리 망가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더 중요하게 되는 것은 이런 치아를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더 중요하게 되는 거죠. 우리가 매일매일 치과를 와서 스케일링을 매일매일 받을 수도 없는 거고 입안에는 세균이 항상 있고 치석들이 항상 껴있는데 이런 치석들을 어떻게 제거를 하고 관리하느냐가 우리 가장 중요한 일들이 되는 거고요. 입안에 있는 세균들이라는 거는 음식을 섭취하게 되면 세균들이 이제 왕성한 활동을 하기 때문에 그 세균들이 음식물을 섭취하고 나서 독소가 나오게 됩니다. 그 독소가 잇몸 뼈를 녹이게 되고 잇몸뼈나 잇몸뼈 안에 염증을 일으키게 되고 그 염증을 통해서 뼈들이 녹아서 이가 흔들리고 시리기도 하고 아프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피도 심한 분들은 피도 나게 되는 거기 때문에 적정하게 식사를 하신 후에 잇솔질을 하는 게 가장 기본이 되겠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요소가 되겠고 아까 보셨던 대로 2단계의 경우에 있어서는 잇솔질을 아무리 한다 할지라도 그 치주낭이라고 아까 포켓이라고 했던 그 부분 있죠. 주머니 안에 있는 세균들이 제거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치과를 방문하셔서 뿌리 깊이 있는 치주낭 안에 있는 세균들이나 염증들을 긁어내서 그리고 요즘은 레이저 같은 장비를 이용해서 세균들을 죽여서 건강한 상태를 만들고 난 후에야 잇솔질을 하면 적정하게 음식물 드신 뒤에 세균이 제거될 수 있는 상태를 만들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정기적으로 관리를 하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되고요. 관리를 못하게 되면 아무리 이제 비싼 돈을 들여서 임플란트를 이렇게 하셨어요. 임플란트를 해도 이렇게 또 잇몸이 또 망가지게 되시는 거예요. 중요한 거는 아까 말씀드린 잇몸뼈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잇몸뼈가 얼만큼 튼튼하게 붙어있느냐에 따라서 잘 씹어서 건강하게 식사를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소화를 할 수 있게 되는데, 임플란트를 하셔도 관리가 안 되시면 이런데 막 세균들이 끼고 보시기에도 그냥 비전문가 보기에도 굉장히 상태가 안 좋아 보이시죠? 이런 분들도 임플란트도 뼈가 많이 녹게 되면 결국 뽑아야 되는 경우. 비싼 돈을 들여서 하셨는데 관리가 안 되시니까 이걸 뽑아야 되는 거고, 또 적정하게 뼈가 굉장히 안 좋은 부분에 또 임플란트를 하게 되면 더 빨리 망가질 수 있는 상황들이 생기게 되는 거죠. 이렇게 잘 관리를 하셔서 보시게 되면 이 옆에 치아도 많이 잇몸이 많이 내려갔고, 임플란트 같은 경우도 잇몸이 많이 내려가서 지금 상황이 안 좋고, 이런 하얗게 보이는 것들, 뭐 세균들, 치태라고 하는 세균들이 많이 껴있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아무리 치과를 뭐 열심히 다니시고 돈을 들인다 할지라도 집에서 관리가 안 되시면, 뭐 제가 여러분들을 24시간 쫓아다니면서 밥 먹을 때마다 이를 닦아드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의 조언을 해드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본인 스스로가 어떻게 잘 닦고 관리하는가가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보신 대로 이런 치아와 잇몸 사이 공간이 치은낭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포켓이라고 하는 부분에 여기는 임플란트인데 임플란트 부위도 마찬가지로 포켓이 똑같이 존재합니다. 그런 부분들에 세균들이 많이 끼게 되기 때문에 칫솔질을 잘 하셔야 되겠죠. 칫솔질을 저희가 45도 각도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 45도 각도를 얘기하는 이유는 치아와 잇몸 사이에 치주낭, 치은낭으로 잇솔모가 들어갈 수 있게 하기 위해서 45도로 칫솔을 대라고 하는 거예요. 45도로 칫솔을 댄 후에 돌려서 세균들이나 음식물 잔사들을 제거하는 거죠. 칫솔을 통해서. 그리고 또한 칫솔뿐 아니라 이런 치실들이나 칫솔모가 들어가지 못하는 것들을 치실을 통해서 잘 닦아주셔야 되고요. 또한 보철물을 하신 경우에는 뭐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치간 칫솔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작은 잇솔모를 가지고 이런 부분을 닦아주시는 것이 굉장히 관리를 잘 할 수 있는 길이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균 관리를 잘 해야만, 치태 관리를 잘 해야만 치아가 튼튼하게 잘 유지가 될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전문가들한테 이제 오셔서 치과 전문의를 방문하셔서 스케일링이나 잇몸 치료나 또 요즘은 레이저나 이런 좋은 장비들을 통해서 세균을 죽이면서 치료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예전에 좀 못 살렸던 치아들도 조금 더 수명을 연장할 수 있는 길들이 열렸고요.
네, 이렇게 관리를 잘 해주셔야만이 저희가 지속적인 관심, 사랑이죠. 치아에 대한 사랑, 구강에 대한 사랑만이 저희가 관심을 가져서 잘 닦게 관리할 수 있게 되는 거고, 그런 관심과 올바른 이해. 아무리 관심만 있다 할지라도 제대로 이해를 못하고 있다면 제대로 못 닦고 세균들을 제거할 수가 없게 되니까 올바른 이해를 통해서 저희가 건강 100세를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듭니다. 치아 관리를 잘 하셔서 건강하게 식습관을 가지시고 건강한 식습관을 통해서 영양 섭취를 잘 하셔서 건강하게 굵고 길게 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치아 관리에 관해서 살펴봤는데요. 건강한 치아를 유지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중년 이후에는 잇몸 질환이나 잇몸 뼈 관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잇몸 뼈 관리를 위해서는 세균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게 되는 거고요. 세균 관리를 하려면 우리가 하루 세 끼를 먹고 밥을 계속 먹기 때문에 입안에 세균들이 남고 음식물 잠자들이 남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이를 잘 청결하게 닦아주는 것이 가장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하겠고요. 그 관리를 잘 하려면 일단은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게 되고 자신의 상태가 어떤지를 올바르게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는 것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지속적으로 관리를 하게 되면 건강한 치아를 유지할 수 있게 되는 거고요. 그런 건강한 치아를 유지할 수 있게 돼야만이 여러분들이 음식 섭취를 잘 할 수 있게 되고 제대로 된 음식 섭취를 통해서 그 다음에 소화기관인 위나 소장, 대장에서 영양분을 잘 빨아들여서 몸 전체의 영양분을 고르게 공급할 수 있기 때문에 건강한 육체를 가지고 100세까지 이제 수명을 연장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은 거는 관심과 구강에 대한 관심과 올바른 이해를 통해서 건강한 치아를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중년 이후에는 뭐 충치나 외상 이런 것보다는 잇몸뼈 관리, 치주 관리라고 하는 이런 잇몸뼈 관리에 좀 더 신경을 써주시고, 예, 그런 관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튼튼한 치아를 유지할 수 있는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는 교합력에 관해서, 잇몸뼈에 있어서 중요한 요소인 교합력에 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